전대원, 역경을 견디고 전선으로 복귀해준 것에 대해 감사를 표한다. 관리국과 세계를 위해, 그리고 대원들 스스로를 위해. 언제나 신의를 다하는 기사가 되겠습니다. 로드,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 슬퍼! 오각!
발키리 스트라이크! 난 이젠스테인 왕국의 브린힐드입니다. 어때? 날려주는 건 자신 있는데 한번 붙을래? 모든 것을 뚫어버리겠어! 방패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습니다. 좋은 승부를 기대하지. 이건 어떠냐? 빅토리아! 어설픈 수로구나.
좀 오그라들 수도 있지만 지어놓고 계속 부르면 소속감이 생겨서 각자 맡은 일에 책임감도 더 느끼게 된다고. <laughs> 사실 뭐든 다 괜찮아. 우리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이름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.
완벽한 수호자는 빚도 은혜도 잊지 않아. 아무 걱정하지 마. 당신은 나만 따라오면 돼. 어둠이 내게 명한다. 나는 거스를 수 없어. 알겠다.